강화유리 필름 선택에 고민 많으셨나요? 신지모루 0.2mm 터치 강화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2P 세트는 초슬림 두께로 터치감 저하 없이 부드러운 사용감을 자랑합니다. 뛰어난 투과율 덕분에 색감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고 지문인식도 자연스럽게 인식되어 편리합니다. 내구성도 탁월해 열쇠나 동전과 함께 넣어도 스크래치 걱정 없고 충격 흡수력으로 액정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2매 세트라 가성비도 뛰어나며 부착 키트와 직관적 설명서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붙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필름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새 폰 쓰는 기분이라며 재구매 의사를 밝힐 정도로 신뢰하는 국민템입니다. 아이가 자주 휴대폰을 떨어뜨려도 안심할 수 있다는 후기도 많아 실용성과 품질 모두 잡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